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의 무료단타 이벤트 종목은 RF셈이었습니다. 금일 RF셈이 더불어민주당에서 어제 반도체 쪽 세액공제 등의 국가핵심 전략산업 지원 법안을 채택한다는 소식에 금일 급등이 나왔고요. 최근 바닥에서 강한 수급이 몇 차례 확인되었고 금일 장전 동시호가 수급 체크 후 바로 시초가에 매수하시라고 매수 사인 드렸는데요. 매수 사인 드린 시점부터 장중 28%까지 급등하면서 금일 7.96% 약 126만원의 수익을 챙겼습니다. 저와 함께 오늘 무료단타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 오늘 손맛 제대로 보셨을 텐데요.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번 주도 제가 매일 5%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단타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은 이번 주에도 약 1,500만원 이상의 수익이 났습니다. 이렇게 급등 가능성이 높은 당일 시장 주도주로만 선별해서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바쁘신 분들 그리고 손이 느린 분들도 쉽게 따라하실 수 있게 시초가에 매수하면 5% 이상 급등 나올 종목들로 제가 매수 매도 사인까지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단타 이벤트 참여 방법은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종목과 매수 매도 타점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금일 무료단타 이벤트 종목 RF셈이 같이 보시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 어제 반도체 쪽 세액공제 등의 국가핵심 전략산업 지원 법안을 채택한다는 소식에 금일 장중 28%까지 급등이 나왔죠. 차트 보시면 10월 6일과 10월 18일에 하락의 추세를 전환시키는 수급이 두 번 정도 들어왔고요. 그 이후에 이렇게 눌러주는 모습이 나왔으나 눌러주는 자리에서 4,300원 정도의 바닥을 확인하고 있고요. 이 4,300원 지지를 받으면서 이 자리에서 음봉이 떴으나 바로 어제 이제 양봉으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전고점 부근을 터치해주는 움직임을 체크했습니다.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오고 빠져나가는 거래량은 없고 음봉으로 지지선을 이탈할 수 있는 자리에서 한 번 더 이렇게 거래량을 실어주는 건 아직까지 세력들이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지 않았다라는 이야기가 되고요. 제가 그래서 오늘 바로 시초가에 과감하게 매수하시라고 바로 매수 사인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급등 나올 종목을 직접 선별해서 안전하게 돈 버실 수 있도록 매수 매도 사인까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무료단타 이벤트 참여 방법은 아래 번호 010-5738-8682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단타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종목 분석에 앞서 11월 이벤트가 있습니다. 강남 1타 강사와 함께하는 단기 스윙 투자 이벤트고요. 이벤트는 지금 사면 오른다이고요. 2주일 동안 최소 10%, 최대 30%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단기 스윙 투자 이벤트입니다. 제가 10월달에 자주 올려드렸던 메타버스주 보시면 바닥에서부터 약 30% 이상 수익이 났었죠. 시장 수급과 동향을 체크해서 트렌디한 섹터의 종목을 발굴하고 검색식에 적용해서 매수 타이밍을 잡아드립니다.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 모두에게 참여 날짜 기준으로 2주일 동안 최대 30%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는데요. 지금 사면 오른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아래 번호 010-5738-8682로 지금 바로 스윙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날짜 기준으로 2주일 동안 최대 30% 이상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종목 분석해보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 3분기 잠정 영업이익이 407억으로 전년 대비 130%, 그리고 순이익은 133%가 증가됐습니다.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는데요. 최근 테슬라 컨퍼런스 콜에서 리튬 인산철 배터리죠. LFP 배터리에 대한 언급이 있어가지고 기존 2차전지 시장에 어느 정도 상승을 저해하는 영향을 줬지만 아직까지 이제 좋은 주식은 결국 시장에서 재평가 받는다라는 거를 알려주듯이 오늘 다시 이렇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제가 이틀 전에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영상을 올려드리고 이날 이제 촬영을 했었는데 장중에 촬영을 했습니다. 장중에 촬영을 하고 나서 거의 20%에 가까운 상승이 나왔습니다. 제가 뭐 이 상승을 예측하고 찍은 건 아니었지만 에코프로비엠과 에코프로 그룹사의 종목들이 굉장히 미래 가치가 좋고 지금의 흐름과 영업이익과 매출 구조가 너무나 좋고, 그리고 2차전지 양극재와 삼원소 니켈 배터리에 대해서도 아직까지도 capa가 많이 잡혀있고 2025년까지 성장세가 굉장히 가파르게 빠르게 진행되기 때문에 제가 그 에코프로비엠을 분석하고 이제 종목을 찍었던 건데요. 뭐 영상을 제가 올려드리고 나서 아무튼 20%에 갑자기 이제 급등이 나오면서 많이 이제 시청자분들이 많이 문의를 주셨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언제 사야 되냐, 어떻게 투자해야 되냐 문의를 많이 주셨는데요. 제가 또 연락 주신 분들한테는 무료로 또 투자 시나리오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고요. 계속해서 설명드리면 제가 일단은 그래도 에코프로비엠 단기적인 관점보다는 저는 조금 길게 가져가시면서 수익을 더 극대화시켰으면 좋겠다는 마음입니다. 그 근거를 설명드릴게요. 왜 이 종목을 길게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지 근거를 설명드리면, 먼저 첫 번째로 이 테슬라에서 LFP 배터리에 대한 언급을 해서 좀 이슈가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 LFP 배터리가 이제 시장에 진입하더라도, 전기차 시장에 진입을 하더라도 이 NCM, NCA 배터리, 이 삼원소, 니켈 삼원소 배터리의 시장은 아직 가치가 여전하다. 시장의 규모가 줄어들지 않았고요. 자료 사진으로 보시면 이미 이제 에코프로비엠의 NCM capa를 보시면 국내 포항과 오창에 이미 23년 1분기까지 7만 톤 이상의 capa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또 미국에도 이제 3만 톤의 capa가 확보될 예정입니다. 양극재 capa도 점차 확대될 것으로 이제 추이가 되고 있는데요. 지금 2021년인데 2025년에는 거의 3배 정도가 이제 확대가 될 추이입니다. 이를 이제 근거로 봤을 때는 2023년까지 에코프로비엠의 매출액 증가율이 현재 증가되고 있는 속도보다 훨씬 더 가파르게 증가가 될 거다라고 이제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에코프로비엠 이제 실적 전망치를 보시면요. 지금 올해도 실적이 이제 굉장히 어닝 서프라이즈다, 실적이 잘 나왔다라고 이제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2025년에는 지금 실적의 5배 정도가 나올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한 이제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앞으로의 매출액 증가율은 지금보다 더 빨라질 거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수치입니다. 그만큼 이 양극재 시장과 2차전지 시장이 앞으로도 적어도 5년 이상은 수요가 굉장히 넘쳐난다, 이 이야기가 되겠고요. 많은 자동차 회사에서 내연기관차 판매 중단 목표 연도를 계획하고 있죠. 그래서 2차 전지에 대한 수요는 이제 시작이라고 봐도 사실 무방하고요. 자, 그러면 이제 에코프로비엠 1차 상승 사이클에서 몇 프로 나왔죠? 1차 상승 사이클에서 약 150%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2차 상승 사이클은 몇 퍼센트의 상승이 나올까요? 2차 상승에서는 저는 이제 150% 이상을 예상하고 있고요. 하지만 여러분들 주식시장은 여러분들의 계좌에 돈을 쉽게 불려주지 않죠. 이렇게 여러분들 이제 상승이 나올 때 이런 식으로 흔들면서 이렇게 하락해서 여러분들의 물량을 뺏으면서 올라가려고 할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이런 상승 사이클에서 충분하게 수익 내실 수 있도록 에코프로비엠 투자 시나리오를 준비해놨는데요. 2차 상승 사이클 놓치지 마시고 아래 번호 010-5738-8682로 숫자 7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제가 작성한 에코프로비엠 총정리 자료 그리고 투자 시나리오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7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주식 투자 방식에는 단타도 있고 스윙 투자도 있고 또 중장기 가치 투자라는 것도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 단타 이벤트도 하고 스윙 이벤트도 하고 있는데요. 가치 투자 이벤트도 하나 넣어야 할 것 같아서 추천 종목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봤고요. 먼저 제가 예전부터 가치 투자 종목으로 추천드렸었던 다원시스 기억나시나요? 영상도 많이 찍고 중장기 투자로 추천을 드렸는데요. 아직까지도 다원시스 저평가라고 말씀드렸고요. 오늘 추천드릴 종목은 하이비전 시스템입니다. 하이비전 시스템은 3분기 영업실적 사상 최대 실적을 경신했고 앞으로의 성장성도 검증된 종목인데요. 가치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기업의 펀더멘탈과 valuation을 이해하고 분석하고 계속해서 그 기업을 추적하면서 투자 시나리오를 계획해야 하는데요. 제가 오랫동안 하이비전 시스템에 대해서 추적하고 분석을 해왔고요. 하이비전 시스템 현재 17,400원인데요. 앞으로의 상승 여력은 80% 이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래 번호 010-5738-8682로 지금 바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하이비전 시스템에 대한 기업 분석 자료 그리고 매매 시나리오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성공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